It looks closed from here.
안녕하세요, 훈입니다.
그래도 영혼까지는 그나마 조금 할만하긴 하네요. 양각 나오겠다. 여기부터 빨리 잡읍시다. 어우 씨, 무서워. 방금 파괴불가 떠가지고 방어도. 어우 씨, 어디 있는 거야? 안 돼.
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.
어우 씨.
Agent out of action.
죽겠다. 나 죽었다. 죽었다. 야, 나 좀 살려줘. 나 좀 살려줘. 살려줘.
Friendly combatants nearby.
어, 다행이다. 야야야. 어, 죽다 살았다. 아, 시야가 너무 안 나오네.
Heavily armored hostile detected.
진짜 조심합시다. 와. What the. 야야야야. 양각은 좀 그렇다. 와. 잘못 건드렸어. 우와, 갑자기 옆 뒤에서 나오는 건 뭐야? 얘네들 뭐야? 서로 싸우는겨? 이건 또 뭔데? 아니 왜 자꾸만 와, 애들이 왜 자꾸만 나와?
Hostage health is critical.
일단 다 집어갑시다 그냥. 아니 왜 named가 또 있는데. 아씨.
Hostage is dead.
외모의 꿈에서 몰라.
Hostage health is
됐어요.
Hostage is dead. All hostages are deceased.
씨, 씨. 와.
Serious trauma detected.
아. 아. 어, 나 식은땀 날 뻔했네. 아니 어떻게 갑자기 상황이 이렇게 바뀔 수가 있어.
This is it.
기관포병 먼저 올리죠.
Transmitter fails, we're screwed. So let's make sure it doesn't fail, okay?
처치시랑 탄 관련된 것 때문에 생존을 따지면은 활 피해 한번 방어 무효화하는 것도 좋긴 한데 일단 지금 당장은 딜이 좀 부족하면은 빡실 것 같아서 기관포병으로 하겠습니다. 활활 날아가겠죠. 어려서
Setting up my turret.
Any supply squad. You like that, Agent?
Anybody got a line on a target? Deploying phone! This armor's through!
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.
와, 좆됐다.
Agent down.
좆됐다.
Agent vital signs zero.
<laughs> 아, 하필이면 탄이 없어. 아, 나 씨. 아. 원인은 그것도 있었어요. 뭐냐면은 그 제가 전문화를 바꿨잖아요. 전문화를 바꾸면서 총이랑 이게 십오 퍼센트가 안 들어가니까 데미지가 약해져서, 아, 소생할부 써지기 전에 근거리여가지고 써지기 전에 죽었죠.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라이브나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바이. See ya.